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한국을 향해 충격적인 발표를 했다가 한국의 예상 못한 반격에 역으로 난리가 나버린 이 놀라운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한국을 잘못 건드렸다가 옐런이 미국 재무장관 자리를 잃게 되는 이 사상 초유의 사태가 일어난 것인데요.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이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미국 무역대표부에 이어 주한 미국 대사, 미국 상공회의소 부회장 등의 모두 얼마 전 바이든이 서명한 한국 차별법을 없애주겠다며 적극적으로 한국을 도왔지만 최종 결정권자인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이를 막아서며 한국을 도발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은 한국이 우려하는 것은 알겠지만 어쩌겠나 법대로 시행하겠다라는 뜻을 밝혀 충격을 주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옐런 장관은 이날 기자들과 만나 전기차 보조금과 관련한 한국과 유럽 측의 우려에 대해 많이 들었고 우리는 분명히 이를 고려할 것이라면서도 법이 그렇게 돼 있다. 우리는 법이 써진 대로 시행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블룸버그는 이에 대해 전기차 보조금 제한을 풀기 위해 로비 중인 한국 등 외국 자동차 업체들을 구제해 줄 것이라는 기대에 찬물을 끼얹은 발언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현대차의 초대규모 미국 투자 발표 이후 정의선 현대차 회장의 미국이 절대 현대차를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라 말했다가 뒤에서 제대로 뒤통수를 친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행보도 가관입니다. 정의선 현대차 회장을 포함한 한국 대기업 회장들이 긴급으로 미국을 직접 방문하며 강하게 항의했음에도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은 채 내버려 두었는데요. 최근 현대차의 정의선 회장 등 참석자들이 공장을 짓게 될 미국 조지아주 브라이언 카운티에서 첫 삽을 뜨는 기공식을 개최하자 이와 관련해 바이든은 이게 바로 내가 이룬 성과다. 내 정책이 성과를 거뒀다. 라는 망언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면서 바이든은 전기차와 배터리 생산을 위해 오십억 달러 이상을 투자해 팔천 개 이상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현대의 약속은 브라이언 카운티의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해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것을 돕고 궁극적으로 미국의 물가를 낮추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 야당인 공화당은 감히 어떻게 미국에 최대로 많이 투자한 국가인 한국에 특혜를 주지는 못할 망정 차별 정책을 할 수 있는지 너무나 충격적이다 라며 곧 있을 미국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이 승리하면 즉시 청문회를 열고 한국에 불리한 미국 인플레이션법을 개정할 것이라고 폭탄 선언했습니다. 미국 공화당의 린지 그레이엄 상원의원이 다음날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이 상원 다수당이 되면 전기차 배터리와 부품 대외 구매 이슈에 대한 청문회 개최를 공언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십구일 보도했습니다.
공화당이 상원 다수당이 되면 그레이엄 의원은 예산위원장 후보 일 순위로 꼽히기 때문에 그의 허가 없이는 사실상 바이든도 옐런도 한국 차별법을 시행할 수 없습니다. 미국 국회는 상원과 하원으로 나뉘는데 그중 상원이 미국 정부의 예산을 담당합니다. 그 중에서도 예산위원장의 파워가 절대적으로 막강한데요. 강력한 후보인 그가 한국을 차별하는 바이든과 옐런의 인플레이션법을 허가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것은 의미가 매우 큽니다. 그레이엄 의원은 공화당이 지금 당장 선거 직전에 이렇게 미국의 이익보다 한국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것이 자신들에게 선거에 불리할지는 몰라도 자신들은 미국의 최우방국이자 가장 강력한 동맹국인 한국을 배신하지 않고 일관된 입장을 유지할 것이라 전하며 감동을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삼성과 현대차 등 미국의 수십조에서 최대 수백조 원의 투자를 약속한 한국 대기업들이 캐나다와 멕시코, 호주 등 다른 국가로 투자를 옮겨버리거나 투자 계획을 전면 철회하고 다시 고려하는 이 초강력 카드를 꺼내들자 미국 백악관은 한국을 도발한 옐런 미국 재무장관을 교체해버릴 수 있다는 폭탄 발표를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각에서는 바이든이 치매로 의심되는 모습들이 최근 카메라에 여러 번 잡히고 있는데 미국 대통령이 이렇게 스스로 의사결단이 불가능해진 상황 속에서 옐런이 미국 경제와 외교정책을 마음대로 주무르다가 직업을 잃을 위기에 놓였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바이든은 매일 지내고 있는 백악관에서 수행비서에 어디로 가야 하지? 라며 건물로 돌아가려다 길을 헤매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날 미국의 정부 상하원 의회 활동과 공공 이슈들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비영리 케이블 채널인 씨스팬이 이 행사를 중계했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백악관 내에서 길을 잃은 듯한 모습이 나와 소셜미디어 트위터 등에서 화제가 됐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오 초 전에 악수를 했는데 바로 까먹었는지 또다시 손을 내밀었고 두 번째 악수를 해주지 않자 황당하다는 표현을 지은 조 바이든. 이 모습을 지켜본 미국인들은 바이든의 치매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이든은 심각한 상태를 이용하듯 옐런 재무장관은 자신이 모든 미국 경제와 외교정책을 마음대로 주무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이든이 한국에 와서 정의선 현대차 회장에 실망시키지 않겠다라고 자신있게 말한 뒤 미국에 돌아가자마자 한국을 차별하는 인플레이션 법안에 서명했을 당시에 바이든이 치매에 걸리지 않고서야 이해할 수 없다라는 의견들이 쏟아져 나왔는데 진짜 치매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교묘하게 이용한 재닛 옐런이 최고 결정권자로 있었으니 이제 모든 퍼즐이 완성됐습니다. 자, 그런데 미국에 가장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최우방국 한국에 미국에서 투자를 철회하고 다른 나라로 옮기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기 시작하자 이 공화당뿐만 아니라 민주당 고위급 인사들까지 옐런의 칼을 빼들었고 결국 미국 백악관도 옐런을 내쫓기로 한 것으로 보인다고 현지 언론들이 긴급 보도했습니다. 미국 공화당과 민주당 고위급 인사들은 한국이 미국 내 일자리 기여도 세계 일 위라며 한국의 대기업 서른네 개가 미국인 삼만 오천 명을 고용하고 있고 이들의 일자리 퀄리티는 최고 중에 최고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일, 이, 삼 차 벤더들의 간접 고용까지 생각하면 한국 기업들이 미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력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으로 옐런이 총괄하는 한국 차별법은 전면 폐기하고 한국에 특혜를 주는 한국 특혜법을 다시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옐런의 한국 도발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국과 손을 잡고 제삼 국에서 함께 원전 건설 수주를 하자던 미국. 그런데 이번에도 또 한국의 뒤통수를 제대로 쳤습니다. 미국 업체가 한수원을 상대로 소송을 낸 직후 폴란드 정부는 한국의 한수원을 떨어뜨리고 미국을 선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폴란드는 원래 거의 백 퍼센트 한국에 수주를 줄 것으로 알려졌지만 미국 정부가 뒤에서 힘을 써서 결과를 바꾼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미국을 방문한 야체크 사신 폴란드 부총리는 이십삼 일 제니퍼 그랜홈 미국 에너지 장관을 만난 직후 기자회견에서 폴란드의 전체적 안보 구조에서 미국이 우리의 전략적 파트너라는 점을 무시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사신 부총리는 이어서 이런 요소들을 고려해야 하며 우리가 웨스팅하우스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했다고 블룸버그가 전했습니다. 한국과 공동으로 원전 수주를 하겠다는 약속마저 깨버린 것인데요. 앞으로 얼마나 더 보복을 당해봐야 정신을 차릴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